안녕하세요, 에코라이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타이탄 육백 프로라고 한 제품이고요. 오늘은 전기 스쿠터입니다. 보시다시피 페달이 없고 스로틀 당기면 모터가 굴러가는 거, 그게 전기 스쿠터거든요. 전기 자전거는 다 페달이 있어요. 원래는 전기 자전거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은 전기 스쿠터로 가져와 봤고요. 이것도 올해 출시된 저희 에코드라이브 타이탄 신제품입니다. 제품 금액대는 백구만 구천 원인데요. 스펙에 비해서는 그래도 굉장히 가성비 있는 편이에요. 십오 인치 tubeless 타이어고 배터리는 사십팔 볼트에 이십일 암페어 배터리, 앞에는 디스크 브레이크, 뒤에는 드럼 브레이크, 그리고 뭐 전조등이나 후미등 그런 부가 기능도 다 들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떻게 보면 수요층이 좀 확실한 제품이기도 한데요. 저희 뭐 에코라이즈나 타이탄 육백 프로를 취급하는 대리점에선 마케팅을 할 때 강아지랑 같이 탈 수 있는 애견 동반 스쿠터다 많이들 홍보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짐칸이기도 한데 여기에 강아지가 탈 수도 있고, 제가 조금 있다가 사진도 띄워 드릴 건데 그 사진도 보면은 되게 큰 강아지도 같이 탈 수 있어요. 강아지가 탈 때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애견 쿠션도 있고요. 짐칸이 이렇게 열리거든요. 이 짐칸에 뭐 강아지랑 같이 타셔도 되고 짐 같은 거 넣고 다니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전기 스쿠터다 보니까 운전면허가 꼭 있으셔야 되고요. 원동기 면허나 아니면 자동차 면허 어느 것든 상관없으니까 일단 면허가 필요합니다. 주행하실 때 헬멧도 꼭 쓰셔야 되고요. 이 제품은 접이식 제품은 아닌데 핸들은 접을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승용차에 들어가지는 않아도 에스유브이에는 제가 몇 번 실어봤어요. 여기를 빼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접히거든요. 이러면은 에스유브이 그 뒷좌석 접어서 들어가기도 합니다. 여기 있는 타이탄 육백 프로는 택배로 받아서 조립을 직접 해보셔도 되지만 다른 전기자전거에 비하면은 약간은 조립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매장에서 수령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용달 아니면은 이제 저희 홈서비스 이용해서 제품 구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작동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제품 작동 방법은요, 먼저 열쇠 넣고 돌리고 왼쪽에 전원 버튼을 이 초 정도 눌러주면 이렇게 전원이 켜졌죠. 여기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고 여기 이제 모터 속도, 모터 단수, 그리고 여기 현재 시속, 여기에 총 주행거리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모터 단수가 영 단일 때는 오른쪽 손잡이를 당겨도 안 나가요. 일 단부터 나가게 되어 있고요. 삼 단일 때는 공회전 당기면 이렇게 서서히 속도가 올라가면서 이십사 킬로미터까지 나오게 됩니다. 일 단일 때는 이것보다 적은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이 단에서 한 대략 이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주행 가능하기 때문에 빠른 속도가 무서우신 분들은 일 단으로 두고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단수 조절하는 건 여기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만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짧게 누르면 이 밑에가 정보가 변합니다. 뭐 트림 나오고 배터리 전압 나오고 그런 식으로 사용도 가능하고, 휴대폰 거치대 있고요. 휴대폰 거치대 밑에 보면은 유에스비 포트도 들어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가 있으니까 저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열선 그립도 편하게 끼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왼쪽 핸들 보면은 이제 기능이 많아요. 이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전원만 켜놨을 때는 전조등에 엘이디가 들어오고요. 전조등 키면은 중앙에 있는 삼구라이트가 빛나고 이렇게 앞에를 비춰줍니다. 후미등도 나오고요. 브레이크 잡으면 브레이크 등도 들어오게 돼 있어요. 라이트 꺼도 브레이크 등 들어오고요. 이 라이트 버튼 밑에는 방향지시등이 있습니다. 방향지시등 키우면 이렇게 방향지시등도 출력되고요. 그 밑에는 클락션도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 클락션도 사용 가능합니다. 육백 프로 기능은 이렇게 소개를 드려봤고요. 이제 배터리 한번 탈착해 볼 건데, 배터리 탈착할 때는 열쇠 필요합니다. 열쇠 먼저 함 이렇게 열어주고 구멍에 넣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발판 이렇게 열렸죠? 이게 배터리예요. 이게 배터리인데 얘가 이렇게 선 뽑아주고 선 뽑아주고 이렇게 선 두 개 뽑아줬으면은 들어 올리면 되거든요. 들어 올려서 배터리만 집에 가져가서 충전하시면 되고요. 저희 타이탄 제품 그 중에서도 킥보드 써보신 분들이면 알겠지만 이거 미니top 배터리입니다. 미니top 배터리라서 미니top 가지고 계신 분들이면은 배터리가 호환이 되니까 만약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보셨던 것처럼 배터리 빼는 게 이 선 두 개만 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집에 들고 가서 충전할 때 번거로운 게 많이 적겠죠. 배터리 무게는 대략 한 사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잠글 때는 이렇게 방금처럼 누르기만 하면 얘가 잘 잠겨요. 열쇠를 돌려야지만 얘가 이렇게 튀어나와요. 오늘은 이렇게 타이탄 육백 프로라는 제품 알아봤는데요. 오늘 보셨던 제품은 검은색 제품이고 흰색도 있어요. 흰색은 이 몸체 프레임이 흰색으로 돼 있거든요. 여기 서스펜션이나 핸들바 이런 부분은 검은색이고 이 차체가 흰색으로 돼 있는 제품이니까 저희 상세 페이지에서 사진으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이 제품은 제가 시승기로 준비해 놓은 제품이에요. 오셔서 강아지 한번 앉혀보셔도 되고 밖에 나가서 타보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강아지 좋아하니까 강아지랑 오시면 저도 기분이 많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 보고 저희 매장 찾아오시면은 저희 유튜브 봤다고 말씀 한 번만 해주시면은 구매하실 때 제가 잘 챙겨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저희 다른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